어, 오늘은 어떤 단어 하나를 가지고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, 요즘 계속 이 단어가 지금 머리에서 맴돌면서 어, 계속 생각을 하게끔 만드는 단어가 하나 있어요. 어떤 단어냐면, 어, 맞습니까? 어, 이 한자 짝반, 짝녀, 아, 반려, 반려라는, 반려라는 이 단어가, 이 단어가 지금 계속 머리에서 지금 맴돌고 있습니다. 반려. 반려라는 말을 참 많이 쓰죠. 반려자, 반려인, 반려동물, 뭐 흔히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, 이 짝반에도 사람인자가 붙어 있고 짝녀에도 사람인자가 붙어 있습니다. 이 반려라는 것을 한자를 풀이를 해보면은, 어, 아, 이런 뭐, <laughs> 이런 얘기, 아니 뭐, 뭣도 모르면서, 어? 이런 얘기 한다고, 야, 니 그런 거 다 안다. 그만 씨부리라. <laughs> 뭐, 그만할 수도 있습니다. 근데, 어, 이 모르는 한 명의, 한 명의, 한 명의 또 모르는 사람이 있을 거, 있을 수도 있으니까 반려, 반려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. 반려동물. 요즘 반려동물을 많이들 같이 이렇게 키우고 같이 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반려동물이 있고 그 다음에 반려어가 있고 물고기겠죠. 반려어. 뭐 곤충이나 뭐 생물, 식물도 되겠죠. 식물도 보살피면서 뭐 여러 그 뜻을 일단 뜻을 풀이를 한번 해봅시다. 짝반, 짝녀, 뭐 짝을 지어서 같이 뭐 생활한다, 뭐 그런 얘기가 될 수 있고, 뭐, 어, 동반, 동반자, 그 다음에 친구, 벗, 그 다음에 동무, 저 윗지방 동무 아닙니다. 친구, 동무, 그 다음에 어, 또 뭐가 있죠? 어, 뭐 어떻게든 같이 생활하는 뭐 한자를 풀이하면 짝이 되는 것이라고 합니다. 짝이 되는 것. 짝이 되는 것. 짝이 되는 것. 저는 어, 개나 고양이보다는 지금 물고기들을 많이 키우고 있는데 반려어죠. 반려어. 그 뭐 개를 키우면 반려견, 고양이를 키우면 반려캣인가? 반려고양이? 뭐, 뭐 개든 고양이든 물고기든 곤충이든 같이 같이 보살펴 가면서 생활을 한다는 모든 통틀어서 반려죠. 반려. 같이 생활을. 근데 이 반려, 반려라는 게 쉬우면서도 처음에는 호기심에 반려동물이나 반려어든 반려곤충이든 뭐든 식물도 마찬가지. 호기심이나 뭐 욱하는 김에 뭐 어디든 가서 데려와서 집에서 같이 생활한다는 게 진짜 쉬운 게 아니거든, 이게. 저도 처음에 이 물생활을 물태기라 하죠. 건태기인데 물 관리부터 환수해야 되죠. 먹이 밥 줘야 되죠. 똥 싸면 똥 치워야 되죠. 너무 힘들어, 어, 이 건태, 물태기라고 하는데, 물생활 접었다가 다시 또 하고 접었다가 또 하고 몇 번을 그렇게 했어요. 그러니까 이 반려, 반려가 식물도 집에서 키우면 물 줘야 되잖아요. 관리를 해줘야 되고, 개든 고양이든 물고기든 어느 종류를 같이, 같이, 어, 반려를 이렇게 생활을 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닌데 잘 생각을 해보시고 선택을 하셔야 돼요. 만약에 개를 키운다. 개 밥 줘야 되죠. 아프면 병원 가야 되죠. 똥 싸면 똥 치워야 되죠. 자기가 그거 못하거든요. 밥은 자기가 먹을 수 있어. 사료 주면은 사료 줘야 되잖아. 똥 싸면은 자기가 뭐 변기물 내리고 합니까? 안 하잖아요. 똥 다 닦아서 변기통에 버려서 물 내려야 되죠. 이게 어, 그 반려견이든 반려어든 수명이 다 할 때까지를 보살펴 줘야 합니다. 수명이 다 할 때까지. 맞죠? 십 년이든 이십 년이든 삼십 년이든 같이 생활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오래, 오랜 시간 동안 같이 생활을 해야 그렇게 뭐 안 좋게 얘기하면 뒤치다꺼리, 좋게 얘기하면 보살핌 케어를 해야 되는데, 그게 중간에 힘들면은 다른 사람한테 분양을 한다든가 뭐 남한테 준다든가, 더 나쁜 사람들은 그냥 버리고 가죠. 그렇게 하기 전에 먼저 생각을 깊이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입양을 하시든, 어, 입양을 하시든 집에 데려오시든 뭘 데려오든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죠. 생각을 잘 하시고, 어떤 동시, 동식물, 동물, 뭐 어류, 곤충류, 곤충류, 절치류 밥 먹어야 되죠. 뭐 온도 조절 해줘야 되고, 똥 싸죠. 먹으면 똥 싸잖아요. 그거 다 그 케어를 다 해야 되는데, 그게 하루 이틀도 아니고 한 달, 두 달, 일 년, 이 년, 십 년, 이십 년 이렇게 가야 되는데, 그 할 자신이 없다면은 호기심에 욱하는 김에 하지 마시고 남의 집에 어, 주위에 자기가 어, 같이 생활을 하고 싶은 동식물이나 뭐 곤충이 있다 그러면 주위에 한번 살펴보시고, 친구나 뭐 주위에 그렇게 기르고 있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 거기 가서 한 며칠만 어떻게 하는지 관찰해 보시고 자기하고 맞겠다 싶으면 그때 선택을 하세요. 그때 생각을 잘 해보시고, 이 반려라는 게 같이 같이 짝을 지어서 짝반, 짝년대 짝이 되는 것입니다. 짝이 되는 거. 짝인데 밖에 버릴 수 없잖아요. 어? 뭐 죽일 수 없잖아요. 어떻게든 아프면은 병원에 데려가야 되고 병을 고치려고 애를 써야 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 동식물들을 케어를 해야 되는데, 어, 요즘 뉴스도 그런 거 많이 나오죠. 희귀, 희귀, 에, 동물이나 뭐 파충류 버리고, 버리고 가면 뭐 버리고 갔다 그런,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들리는데, 어, 그러니까 그렇게 하, 그런 행동을 하시기 전에 처음에 한번 이 반려라는 말을 먼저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선택을 하시란 말이죠. 선택을. 어떻게 보면 뭐 학교나 직장이나 사회생활 하는 사람들보다 같은 집에서 생활하는 이런 애들이 더 정이, 정이, 정을 많이 주고, 줘야 되고 사랑을 많이 줘야 되잖아요. 왜냐하면 본인이 아니면은 얘들을 케어, 케어를 해줄 사람이 없잖아요. 케어를. 그러니까 우리가 한번 이 반려라는 말을 생각을 해보시고 자기가 원하는 그런 동식물들을 같이, 아, 같이 생활, 생활한다는 것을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. 처음부터 선택을 할 때 나중에 후회하지 마시고, 어, 지금 여기 있는 물고기들이 지금 바다 물고기, 바다 물고기들인데, 어, 지금 민물에서 살고는 있지만 상태가, 상태가, 어, 제각각이 좀 틀린 것 같아요. 지금 농어, 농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상태가 지금 점점 안 좋아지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.
Push me away, that's it. When you say you love me, that makes me crazy.
그러니까, 어, 제 얘기를 잠깐 그러면 해보겠습니다. 예전에 제가 어릴 때 다섯 살, 여섯 살, 일곱 살 뭐 그쯤에 하여튼 열 살 밑으로 열 살, 한 열세 살까지, 열세 살까지는 우리 집에, 어, 시골이니까 소, 개, 염소 이 집에서 다 키웠습니다. 대부분 시골에 소 있고 개 있고, 아, 개, 소, 개는 다 있었습니다. 집에서 애완용으로 키우는 개가 아니고 그냥 집 지키고, 집 지키고 아니면 개장사가 오면은 팔든가 아니면은 뭐 잡아먹든가 그래, 그렇게 했어요. 소는 재산이죠. 재산. 재산. 소는 재산이었습니다. 그러니까 소가 재산이다 보니까 이것도 반려죠. 반려. 반려소. 반려소. 같이 생활하고 밥 주고 똥 치하고 관리를 했기 때문에 반려소. 제가 한 오, 초등학교 하여튼 일 학년, 이 학년 계속 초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이 소를 데리고 풀을 먹인다고 이 소를 데리고 저 뚝방길, 뚝방길에 이 풀이 있으면 소를 끌, 데리고 가서 여기다 풀을 놔고 풀 다 먹고, 만약 오전에 갔다, 오전에 가서 풀 먹었다, 어, 어, 이 풀을 놔고 나는 뭐 친구들하고 그 뚝방 그 이래 냇가가 있어요. 냇가에서 수영을 한다든가 아니면 뚝방에서 깨구리 잡아가지고 깨구리 구워를, 깨구리를 구워 먹던가 하여튼 시간 때우다가 저녁쯤에 이제 집에 갈 때가 됐다. 그러면 이 소를 데리고 다시 집으로 와요.
이거를 매일 이렇게 하는 거라. 반복. 반복. 비 오면 안 가고. 왜냐? 집에 그냥 묶어놓고, 묶어, 묶어놓고 키우려면은 소가 먹을 수 있는 밥을 줘야 되는데, 그 밥이, 밥을 줘야 되면은 요즘은 볏짚을, 볏짚을 뭐 이렇게 주고 하지만, 전에는, 어, 이 수확을, 벼를 수확을 하면 손으로 일일이 다 벼서 묶어서 이렇게 말려서 이렇게 세워 놓으면, 이렇게 세워 놓습니다. 그러면 수확, 그 수확하는데 뭐 가족들 다 동원되고 동네 사람들 다 동원되고 이렇게 해야 이 수확을 했어요. 논, 논 하나 하는데, 아, 이 지워야 돼. 아, 옛날 이야기는 뭐 씨부리지 마라 할 것 같은데. 그래도, 아, 이 반려, 이 반려소 얘기하다가 이 뭐 배수화까지 가면은 너무, 아, 이야기가 이 삼천포로 빠지는데. 씹으지 말까요? 씹으지 말하면 안 할 거고. 나도 씹으려고 하면 입 아파. 입, 입 아픈데 말라 씹으려 놓고. <laughs> 처음에 얘기했죠. 한 사람의, <laughs> 한 사람이 모르는 사람이 있을 것 같아서 얘기한다고. 그, 저희 집에는 반려소가 있었습니다. 소가 있고 개가 있고 염소도 있었고, 이 개 밑에 또 강아지가 뭐 주르륵 있겠죠. 강아지들. 이 소가 또 한 마리만 있느냐? 뭐 새끼 소도, 새끼, 새끼 소도 있을 거고, 또 암놈이, 순놈은 잘 안 캐요. 암놈, <laughs> 왜냐? 새끼를 뽑아서 새끼를 또 팔아야 이 재산이 되기 때문에. 그러니까 이, 이 소를 반려, <laughs> 반려소죠, 반려소. 사람, 내보다 더 소중한 소여서 아버지, 우리 아버지한테는 이 소가 내보다 더 소중한 소였어. <laughs> 개, 반려개, 반려견. 이 새끼 낳으면은 장날 가져가서 장날에 팔았어요. 한 마리씩 얼마씩 받고.
이렇게 하여튼 소 밥 주고 소 똥 치하고 관리하는 거 제 몫이고, 이 개도 개 밥 주고 개 똥 치하는 거 내 몫이고, 염소는 그냥 아버지가 시, 식용으로 키운 것 같아. 식용으로. 별로 오래 못 가, 오래 안 보였으니까 그냥 식용으로 키운 것 같아. 근데 이 소와 개는, 소는 재산이었고 개는, 개는 은행이었, <laughs> 은행인 것 같아. 은행. 계속 새끼를 뽑아서 어, 옆집에 한 놈 주고 뭐 이렇게 옆집에 오천 원에 오늘 오천 원에 가져가라 뭐 이렇게 장날 가서 이만 원에 팔았다 뭐 또 다음에 또 새끼 나면 또 이렇게 했으니까 이거 개는 이 반려 개는 반려개는 <laughs> 은행이었고 소는 재산이야. <laughs> 그런 것 같아. 그러니까 이 반려가 반려 반려 다시 한번 적어 봅시다. 반려, 짝방, 짝방, 짝녀, 짝녀, 반려. 이 반려를 짝방과 짤려, 짝녀, 짝녀인데 짝이 되어서 같이 간다. 그러니까 개를 키우든 소를 키우든 염소를 키우든 물고기를 키우든 자기가 이렇게 보살펴, 보살펴 줘야 됩니다. 스스로 못 하잖아요. 스스로. 돈이 목적이든 돈이 목적이어서 키우든 아니면 어, 사랑이 목적이든 뭐 어쨌든 간에 무슨 이유든 간에 발, 같이 짝이 되어서 가잖아요. 그러면은 밥을 주고 똥을 취하고 아프면 병원에 가야 되고 병원에 갈 그게 상황이 안 되면은 자가치료를 해야 되고 그런 모든 것을 다 생각을 하시고 선택을 하시라는 거죠. 반려. 저는 요즘 이 말에 계속 지금, 지금 머리에 맴도는 이게 단어였습니다. 계속 머리에 맴돌아.
여러분들도 한번 어, 집에서 동물이든 식물이든 곤충이든 절치류든 파충류든 키우고 있다면은 한번 이 말을 생각을 해보시고 한번 더 다짐을 해, 해보시고 이렇게 또 뭘 키우겠다가 뭘 키우겠다고 마음을 가지고 준비하시는 분들도 이 반려라는 말을 한번 깊이 생각을 해보시고 선택을 하시라는 거죠. 집에서 한 달이든 두 달이든 만약에 뭘 어떤 동식물을 가지고 와서 한 달이든 두 달이든 보살피다가 보살피다 보면은 정이 들어요. 정이. 아프면은 아프면 사람은 아프면 자기 말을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. 내 어디 아프다. 근데 여기 있는 물고기나 다른 동식물들은 말을 못 하잖아요. 그 아프면은 이 한두 달 만에 정이, 정이라면 정이지만 어떻게 해주고 싶은데 그게 안 될 때가 있어. 그러니까 깊이 깊이 한번 이 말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시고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. 오늘도 한번 시부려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